안녕하세요. sun 애국TV 김선기입니다. 전광훈 목사님께 드리는 편지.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저는 사회복지사로서 편지를 썼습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분의 편지입니다. 법을 다루는 사람, 법정에서 판결을 내리는 사람, 정의가 무엇인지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 삼십 대 여성 판사입니다. 그녀는 이름을 밝힐 수 없습니다. 얼굴을 보여줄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만큼은 목사님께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법을 집행하는 사람이 왜 목사님께 편지를 쓰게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그녀의 편지를 대신 읽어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전광훈 목사님께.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판사입니다. 이름을 밝힐 수 없는 것을 용서해 주십시오. 이 편지를 쓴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큰 용기를 내고 있습니다. 목사님, 지금 그곳은 어떠십니까? 춥지는 않으십니까? 밥은 드시고 계십니까? 밤에 잠은 주무실 수 있으십니까? 저는 법정에서 수많은 피고인들을 보았습니다. 그들이 구치소에서 어떻게 지내는지 저는 압니다. 차가운 바닥, 좁은 공간, 희미한 불빛. 목사님께서 그곳에 계시다는 것이 저는 믿기지 않습니다. 목사님께서 그곳에 계셔야 할 이유가 저는 도무지 이해되지 않습니다. 법을 다루는 사람으로서 저는 부끄럽습니다. 이 나라의 법이 부끄럽습니다. 목사님, 저는 어릴 때부터 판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정의를 세우고 싶었습니다. 억울한 사람을 구하고 싶었습니다. 잘못된 것을 바로잡고 싶었습니다. 밤잠을 줄여가며 공부했습니다. 사법시험에 합격했고 판사가 되었습니다. 처음 법복을 입던 날 저는 울었습니다. 이제 내가 정의를 세울 수 있구나. 이제 내가 억울한 사람을 구할 수 있구나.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 판사가 되고 보니 세상은 제가 생각했던 것과 달랐습니다. 법은 정의롭지 않았습니다. 법은 권력에 휘둘렸습니다. 법은 때로는 무고한 사람을 짓밟았습니다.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내가 왜 판사가 되었는지, 내가 무엇을 위해 이 일을 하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목사님, 저는 이천이십 년에 목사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온 나라가 멈춰 있을 때 목사님께서는 광화문에 서 계셨습니다. 교회 문을 닫지 말라. 신앙의 자유를 지켜라. 저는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 저런 위험한 일을 하실까? 왜 굳이 나서실까? 그런데 목사님, 목사님 말씀을 듣다 보니 눈이 떠졌습니다. 깨어있으라. 진실을 외치라. 두려워하지 말라. 목사님, 저는 판사이면서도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눈치를 보고 있었습니다. 침묵하고 있었습니다. 정의를 외면하고 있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저를 깨워주셨습니다. 법복을 입은 사람이 정의를 외면하면 이 나라는 무너진다는 것을. 감사합니다, 목사님. 저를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사님, 법원에서 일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동료 판사들, 변호사들, 검사들, 법원 직원들. 목사님, 모두가 말하지 못하지만 마음으로는 알고 있습니다. 이건 아니다. 이건 정의가 아니다. 이건 법이 아니다. 한 선배 판사님께서 저에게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힘들지? 나도 힘들어. 이게 법이 아닌 거 알아. 그런데 우리가 뭘 할 수 있겠어. 그분 눈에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목사님, 법원 안에도 목사님을 존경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하지 못할 뿐입니다. 두려울 뿐입니다. 하지만 마음은 같습니다. 목사님께서 혼자가 아니라는 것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목사님, 지금 목사님께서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고 계십니다. 진실을 말했기 때문에, 정의를 외쳤기 때문에, 깨어있으라고 외쳤기 때문에. 목사님, 하나님께서 보고 계십니다. 세상의 판사들은 잘못 판결할 수 있어도 하나님의 판결은 틀리지 않습니다. 저는 판사입니다. 저는 법을 압니다. 하지만 목사님, 하나님의 법 앞에서는 저도 한 명의 연약한 인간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저는 믿습니다. 목사님, 저는 약속드립니다. 저는 판사입니다. 저는 법복을 입은 사람입니다. 저는 정의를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두려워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눈치 보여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압박이 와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목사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처럼 깨어 있겠습니다. 목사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목사님, 언젠가 제가 목사님 사건을 판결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저는 정의로운 판결을 내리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판결을 내리겠습니다. 목사님, 이 편지를 쓰면서 저는 계속 울었습니다. 법복을 입은 제가 이렇게 무력하다는 것이 부끄러웠습니다. 정의를 세워야 할 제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이 부끄러웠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이 시대의 진실을 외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대에 깨어있으라고 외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같은 비겁한 사람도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목사님, 죄송합니다. 법을 다루는 사람으로서 목사님을 지켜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목사님, 부디 건강하십시오. 부디 포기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다시 뵙겠습니다. 목사님께서 당당히 걸어 나오시는 그날, 저도 그 자리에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칠일 이름을 밝힐 수 없는 판사 올림. 지금까지 삼십 대 여성 판사가 보낸 전광훈 목사님께 드리는 편지였습니다. 법을 다루는 사람이 이런 편지를 써야 하는 현실이 가슴 아픕니다. 하지만 저는 희망을 봅니다. 법원 안에서도, 검찰 안에서도, 경찰 안에서도 마음으로는 진실을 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목사님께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을 목사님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편지는 또 다른 직업, 또 다른 분의 이야기입니다. 대한민국 곳곳에서 목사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목사님, 우리가 함께합니다. 끝까지 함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